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본적인 엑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매대행은 컴퓨터로 하는 노가다라고 할 정도로 컴퓨터 작업을 매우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본이 되는 엑셀 정도는 잘 다루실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제가 엑셀 마스터가 되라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엑셀을 다루셔야지만 일하시는 게 오히려 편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만 배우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배포하는 구대일등 장부예요. 여기다가 이제 주문을 입력하고 주문 처리를 하면 되는데 이 장부에는 굉장히 많은 수식들이나 서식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지만 잘 다루실 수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할게요. 이렇게 가격을 써놨습니다. 판매가. 이렇게 클릭하고 왼쪽 아래를 보면 전체 합이 얼만지, 평균이 얼만지, 최소값, 최대값, 그리고 개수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기본적인 거죠. 두 번째로 이제 엑셀 글자를 입력하실 때 이렇게 엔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글을 쓰고 Alt Enter를 누르면 줄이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렇게 줄 바꿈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알려드릴 건 브이룩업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름이 써져 있고 점수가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순서가 왼쪽이랑 지금 다릅니다. 여기는 순서가 섞여 있어요. 여기서 각각 알맞는 점수를 가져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모르면 홍길동은 구십 점, 영미는 네, 육십 점, 선호는 네, 이십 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양이 적으니까 그렇지 이게 양이 수백 개, 수천 개가 되면은 하나하나 매칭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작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간단히 이 브이룩업만 알면 돼요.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어려운 거일 수 있습니다. 는 쓰고 브이룩업 쓰고 가로치고 저희는 지금 홍길동을 찾을 거죠? 그러면 홍길동을 클릭을 합니다. 반점 쓰고요. 어디서 찾을 거죠? 우리가 참고할 만한 데이터가 어디죠? 요거죠, 요거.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반점을 넣어요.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줄이고 여기가 두 번째 줄이죠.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 줄 거를 가져와라. 해서 이 쓰고 반점 쓰고 마지막으로 영을 씁니다. 영은 뭔지 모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엔터 하면은 홍길동이 구십 점인 걸 가져왔어요. 그러면 일단 이걸 끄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그냥 복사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각각 알맞는 값을 다들 가져왔을 겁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전부 다 맞는 거를 가져왔을 거예요. 엑셀에서 이 기능은 자주 사용하시는 건 아닐 테지만 필요하신 순간에 이걸 모르면 정말 고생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네 번째로 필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름이라 했고 여기가 점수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클릭을 해서 요 깔때기 모양을 클릭하면 필터가 만들어집니다. 여기 이렇게 클릭할 수 있는 게 생겼죠. 그래서 요걸 클릭하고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 모두 지우고 백 점만 선택하면 백 점만 나타나게 됩니다. 컨트롤 Z에서 되돌리게 하고 전부 지우고 구십 점만 나타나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구십 점인 사람만 나타나게 됩니다. 또는 이 점을 한번 지워볼게요. 전부 다 그냥 숫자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른쪽 거는 브이룩업을 해놨으니까 자동으로 지금 다 바뀌고 있죠. 여기 있는 걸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조건별 필터링 눌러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 한번 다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초과 누르고 나는 오십보다 초과되는 것들만 가져올래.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오십보다 높은 것들만 가져오게 됩니다. 또는 여기다 우리가 마음대로 색깔을 칠했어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색깔을 칠했습니다. 이걸 누르고 색깔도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색상별 필터링 들어가서 색상이 초록색인 것만 보고 싶어 하면 이렇게 초록색만 가져옵니다. 나는 자홍색만 가져오고 싶어 하면은 자홍색만 가져옵니다. 연한 주황색만 가져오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 이것만 가져오게 됩니다. 정말 신기한 기능이죠. 그래서 요거, 이 필터 기능은 활용하시면 활용하실수록 더 삶이 윤택해지실 겁니다. 오늘의 마지막 다섯 번째를 알려드릴 겁니다. 조건부 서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다시 장부로 돌아와서 장부가 조건부 서식이 정말 많이 걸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이렇게 B열을 이렇게 선택을 했죠. 그리고 서식, 조건부 서식 들어가시면 여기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여기 보면 공일공 공공공공 공공공공이면 갈색으로 바꿔달라 라고 조건부 서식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공일공 공공공공 공공공공이라서 여기 갈색으로 들어가 있죠. 한번 색깔을 딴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남색으로 하면 여기 남색으로 바뀌죠. 이거를 노란색으로 바꿔달라 하면 여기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 요거는 이제 중복값이에요. 같은 단어가 두 번 이상 오면은 이렇게 색깔을 표시해달라 라는 기능입니다. 그 수식은 맞춤 수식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하셔야 됩니다. 지금 B열이니까 여기 B, B, B 이렇게 써 있는데, 만약에 나는 다른 열, 예를 들어서 W열에 적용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를 W, W, W 하시고 요것도 다 W로 바꾸셔야 돼요. W, W 이렇게 하셔야만 W열에 똑같은 단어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색깔이 바뀌죠. 이거를 보라색으로 하면 예, 똑같은 단어가 들어가면 보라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우면 사라지고요. 왜냐? 똑같은 단어가 없으니까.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여기는 하늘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기 수식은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 육만보다 크거나 같으면 하늘색으로 표시해달라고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구천 원까지는 색깔이 표시가 안 되는데 육만 원을 넣으면 색깔이 표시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부 서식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그냥 클릭해 보시면서 테스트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이 칠월 십이일이고 내일은 칠월 십삼일, 그 전날은 칠월 십일일입니다. 그리고 그 전날은 칠월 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긴 칠월 십사일. 이렇게 하면 이날이 오늘이고 어제, 그제, 이거는 내일, 모레 이렇게 되죠. 여기를 클릭하고 조건부 서식 들어가면 우리가 여기서 규칙을 추가할 수 있어요. 규칙 추가 누르고 우리가 정할 수 있습니다. 기준일 이전, 예를 들어서 기준일, 기준일은 뭐죠? 오늘. 여기서 날짜를 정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오늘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전은 주황색으로 해달라 하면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한 번 더. 기준일 이후, 오늘 이후는 보라색으로 표시해달라 하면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한 번 더. 날짜, 오늘 날짜는 하늘색으로 표시해달라 이렇게 하면 하늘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 우링소프트, 우링, 가나다라, 홍길동, 이순신이라고 써봤습니다. 여기 조건부 서식을 하나 넣을 거예요. 어떻게 넣을 거냐? 텍스트 포함, 텍스트에 우링이라는 단어가 있으면 주황색으로 바꿔달라 하면은 주황색으로 바뀌죠. 아니면 또 여기서 다른 규칙 추가해서 시작 텍스트가 홍으로 시작을 하면 그러면 노란색으로 해달라 하면은 이렇게 홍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노란색으로 색깔이 표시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부 서식도 잘 활용하실수록 더 엑셀을 잘 다룬다는 소리를 듣게 되실 겁니다. 엑셀을 잘 다뤄야지만 우리가 노가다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구매대행은 디지털 노가다예요. 노가다. 우리 노가다 하기 싫으면 이런 걸 조금 잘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것만 활용을 하셔도 어느 정도는 알짜 요소만큼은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것만은 한 번씩 직접 클릭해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 장부나 여러분들 엑셀에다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